네, 안녕하세요. 2023 1학년 대상 이제 잠실여고에 대한 1학년 통합과학 설명을 드리게 될 통합과학 강사 김주하입니다. 우선은 이 영상을 보시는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는 지금 당장 잠실여고 1학년을 확정받은 상태에서 어떡하지? 이제 1년 대비 어떤 식으로 구체적으로 준비해야 되지? 라는 기대감과 설렘 그리고 긴장감으로 이 영상을 보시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일단은 요걸 간략하게 잘 적어놓긴 했지만 필요한 내용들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영상으로서 조금 궁금증이 해소되실 수 있도록 제가 간략하게 영상을 촬영해봤습니다. 우선은 통합과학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통합과학은 물화생지 원과목에서 30% 범위 포함되는 그 종합적인 토탈 사이언스, 정말 종합된 과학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사실 원과목을 모두 다 했으면 무난하게 통합과학 다 맞출 수 있어요. 근데 당장 1학년인데 물원, 화원까지 다 했던 친구들 흔하지 않습니다. 그렇기도 쉽지 않고요. 그러다 보니까 얼마나 효율적이고 자세하게 공부를 하느냐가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화학 같은 경우는 비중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 화학에 대한 중요도가 굉장히 올라가는 편이고요. 그리고 물리랑 화학에서의 킬러 문항, 무조건 잠실여고 같은 경우는 요 킬러를 잡느냐가 관건이에요. 전반적인 사고력을 바탕으로 이제 문제 해결 능력까지 키울 수 있어야지 우리 잠실여고에서의 고득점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궁금하실 게 바로 이거지 않을까 싶어요. 잠실여고 도대체 시험 어떻게 나와? 어려워? 쉬워? 이게 가장 궁금하잖아요. 기출 난이도 굉장히 높습니다. 여기 이제 대치권 근처 학교들도 있죠. 그 대치권 학교의 통합과학 난이도랑 비교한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높은 난이도, 엄청나게 어렵게 나오는 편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또 당연히 장점은 있어요. 어렵게 나오는 경우는 아무래도 한 문제 틀렸다고 해서 등급 훅훅 떨어지는 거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얼마나 공부를 좀 더 치밀하게 했는지를 객관적으로 판단하기 너무 좋은 시험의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부를 정말 치밀하게 해야 된다가 2번이에요. 치밀한 교과서 개념 들어가고요. 거기다 더 나아가서 2학년 원과목에서의 풀이 방법을 알아야지만 해결할 수 있는 이런 식의 문제들이 출제가 돼요. 사실은 좀 너무하긴 하죠. 문제가 어렵게 나오는데 심지어 통합과학에서의 범위보다도 더 오버해서 굉장히 심화적으로 킬러 문항들이 나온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건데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저는 당연히 원과목에서 필요한 풀이 방법 당연히 통합과학에서도 가지고 내려오고요. 종합적으로 수업을 듣는다고 했을 때 학생들은 결국에는 모든 이러한 문제들까지 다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될 거예요.
3번 같은 경우는 그 킬러 문항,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물리화학뿐만 아니라 생명도 굉장히 어렵게 됩니다. 문제를 새로 만드세요. 창의적으로 만드시다 보니까 4번 단답형으로 문제를 풀어야 하는데 그 문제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시간이 좀 걸리는 그러한 문항들이 생긴다. 잠실여고의 시험적 특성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공부 열심히 해야 돼요. 통합과학은 정말 잠실여고 시험 한 2주 전, 3주 전 하면은 당연히 점수 안 나오고요. 시험 끝나고서 다들 울고 있어요. 그래서 내신 대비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잠실여고 1등급 정말 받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하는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을 위해서 제가 전략을 딱 세워왔습니다. 이 전략대로만 따라가면 안정적으로 1등급 딱 맞아서 1학기 중간고사부터 굉장히 자신감 있게 시작할 수 있겠죠. 첫 번째는 이제 교과서에 해당하는 디테일이에요. 교과서를 기반으로 한 교재를 구성했고요. 그 다음에 독보적 문제풀이 스킬을 통해서 당연히 원과목에서 필요한 스킬들도 같이 배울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기역 니은 디귿 선택형 문제가 이제부터 계속 나와요. 물론 이제 중학교 때도 나오지만 중학교 때와는 차원이 다른 난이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역도 헷갈리고 니은도 헷갈리고 디귿은 제일 헷갈려요. 그러다 보니까 기역 니은은 확실히 알겠어. 오오 라고 했는데 디귿번 아리까리하네? 잘 모르겠어 하면은 학생들이 다 이렇게 하죠. 기역 동그라미 니은 동그라미 한 다음에 밑에 있는 기역 니은을 마구마구 찾아요. 그러면서 3번과 5번이 있네. 3번 할까 5번 할까 이러면서 찍는데 그러면 절대 점수 안 나옵니다. 잠실여고는요. 문제가 굉장히 잘 만들어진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디귿번에 대해서 OX 확실하게 판별할 수 있는 친구들이 결국에는 다들 1등급 다 가져갑니다. 그래서 과제를 풀 때부터 실제 수업 진행될 때부터 그 연습을 계속할 거고요. 당연히 킬러 문항에 대한 대비도 계속해서 강조를 했기 때문에 그 두 개의 시너지를 합쳐서 우리는 안정적 1등급 실력을 확보해낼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잠실여고에 해당하는 이제 우리 1학년들을 위해서 저에 해당하는 이력을 간단하게 제가 적어놨는데 아무래도 저를 다들 처음 보실 것 같아서 김주하 쌤 누구야? 이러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1번 같은 경우는 제가 작년에 사실 잠실여고 수강생 인원 굉장히 급격한 상승 이뤄냈고요. 그만큼 친구들 입소문이 빨랐어요. 김주하 쌤 굉장히 만족도 높고 그리고 치밀하게 잘 가르쳐준다. 심지어 오답노트도 준다. 이런 것들이 소문이 좀 났기 때문에 가장 독보적으로 상승률이 높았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리고서 전교권 학생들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이제 2학년 올라가는 우리 당장에 작년 1학년 친구들이 굉장히 공부를 다들 잘하는 친구들이 좀 많았어요. 그 비율이 높았다 보니까 수강생들 자체가 공부를 좀 열심히 했고 저마저도 열심히 으쌰으쌰 파이팅 넘치게 하면서 다들 고득점 아주 만족할 만한 점수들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2번 같은 경우는 제가 교재에 대한 치밀함 그리고 프린트에 대한 개념 그런 것들을 모두 다 종합해서 교재를 구성했다라는 포인트예요. 그래서 요거는 당연히 수업 때 모두 다 반영을 시키는 그런 교재 구성으로 학생들이 수업과 그리고 실제 학교에서 듣는 그런 수업 있죠. 그 둘의 차이점을 그다지 많이 느끼지 못하도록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3번 같은 경우는 잠실여고 기출 적중률이에요. 학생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쌤 그래서 마지막에 푸는 모의고사 얼마나 적중돼요? 당장 마지막 시험 전날에 푸는 게 적중이 많이 돼야지만 학생들이 실제 시험을 잘 볼 수밖에 없겠죠. 어제 풀어봤던 문제 내일 또 나오네. 당연히 그 문제는 당연히 맞추는 문제가 돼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기출 적중률을 제가 뒤에다 증거를 남겨놨어요. 왼쪽부터 보시면은 그림 자체도 애초에 똑같고요. 지문도 똑같이 나옵니다. 이게 과제를 낸 게 아니라요. 시험 전날, 잠실여고 시험 전날에 다들 불러놓고 기출 모의고사 풀리거든요. 기출 적중 모의고사에서 제가 경기도권까지 있던 기출 중에서 문제를 뽑아요. 이건 잠실여고 유형, 그리고 또 변형도 합니다. 그러면서 모의고사 만들어낸 것 중에서 정확하게 똑같이 나오는 유형들을 딱 증거를 냅뒀어요. 보시면은 멀리서 이제 그냥 그림 형태만 봐주셔도 어때요? 그냥 완전 똑같은 문장들이 이렇게 출제가 되고 있고, 당연히 학생들도 시험을 조금 더 마음 편하게 아주 수월하게 보면서 킬러 유형에 좀 더 시간을 쏟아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이렇게 기말고사 문제였는데요. 그중에서 킬러였어요. 그래서 이 선생님이 만들어내신 문제예요. 카드를 골라서 그런 화합물과 화합물이 아닌 물질들이 나눠서 문제를 고르는 문제였는데 화합물과 화합물이 아닌 것을 골라서 답을 내는 거였는데, 요거는 사실상 제가 문제를 정확하게 찝어서 딱 만들어낸 문제랑 정확하게 겹쳤습니다. 이런 식으로 적중이 딱 되니까 학생들도 마음 편하게 시험을 해결해낼 수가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저의 통합과학 연구실 번호를 넣어놨고요. 제가 아직 수업에 대한 디테일한 뭐 클리닉이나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는 말씀을 아직 안 드렸어요. 그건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 거고요. 당장 너무 궁금하다, 나는 주하쌤과 좀 전화 상담을 하고 싶다 라는 학생도 괜찮고요. 학부모님들도 괜찮고요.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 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당장 1년 과정에서 그 첫 번째 시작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 첫 단추를 잘 깨야 계속해서 이어가는 1년 과정이 잘 마무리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오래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주하쌤한테, 선배들이 했던 것처럼 주하쌤한테 믿고 맡겨보내주시면 가장 편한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통합과학 강사 김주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